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감기에 걸리기 쉬운데요. 환절기에 마시면 좋은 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국화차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기침과 두통에 도움이 되고요. 생강차는 염증과 가래를 가라앉히고 대추차는 수족냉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모과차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이고 기관지 염증 해소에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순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날씨가 추워 난방을 하게 되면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일산화탄소 중독입니다. 일산화탄소가 체내로 들어오면 두통이나 구토를 유발하고 심하면 생명을 위협하기도 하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로부터 안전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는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잦은 난방 사용으로 일산화탄소 중독 환자가 증가하고 있는 요즘. 소리, 맛, 냄새 없이 스르르 다가오는 일산화탄소 중독의 위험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이 제품에 주목해보자. 일산화탄소 중독 위협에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산화탄소 경보기. 지금 비즈정보 플러스에서 공개한다. 우리 가족 안전지킴이 일산화탄소 경보기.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들려오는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에 대한 소식들. 일반 주택에서는 물론 캠핑장이나 펜션, 찜질방 등 다양한 곳에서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있다. 일산화탄소 중독이 무서운 점은 무색, 무미, 무취에다가 자극성도 없어 일산화탄소를 흡입했는지조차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 게다가 일산화탄소 중독이 심각해질 경우 중추신경계가 마비돼 의식을 잃거나 사망에 이를 수 있어 일산화탄소에 대한 경각심이 커지고 있다는데, 이러한 상황 속 일산화탄소로부터 안전을 지킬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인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개발한 곳이 있어 화제라고 한다. 직접 회사를 찾아가 일산화탄소 경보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다.
저희 회사는 일산화탄소 경보기 및 가스 경보기를 전문으로 개발 생산합니다. 최근에는 일산화탄소 경보 및 보일러 차단은 물론 화재 경보 기능까지 갖춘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개발했습니다. 언제나 처음과 같이 노력하고 발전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년간의 축적된 기술과 제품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최상의 고객 감동을 창출하고자 노력하고 있다는 이곳. 최근에는 일산화탄소 농도를 감지해서 위험을 미리 알려주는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선보였다고 하는데, 이 제품을 개발한 이유는 무엇일까?
최근에 강릉의 펜션에서 일어난 일산화탄소 질식 사고로 인해 학생들이 사망하거나 부상을 당했습니다. 이 밖에도 캠핑장이나 낚시터, 찜질방에서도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산화탄소 경보기가 경보뿐만 아니라 위험 상황에서 보일러의 작동을 정지시켰다면 학생들의 목숨을 잃는 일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시중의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대부분 중국산 저가의 건전지를 사용한 제품으로 작동이 불량한 제품이 형식 승인의 인증 없이 판매되고 있어 보일러와 연동하여 일산화탄소 감지 시 보일러의 작동을 정지시킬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선보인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일산화탄소 발생 시 창문을 열어 환기하라는 음성 안내와 경보음으로 동시에 위험을 알려준다.
일산화탄소가 감지되었습니다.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주십시오.
그리고 일산화탄소의 농도가 1차 경보 농도를 초과하면
일산화탄소가 감지되었습니다. 보일러 작동을 정지합니다.
보일러 작동을 정지한다는 음성 안내와 함께 실제 보일러의 작동을 멈추게 하고 일산화탄소의 농도가 경보 이하의 농도로 될 때까지 경보를 알려준다는데,
보일러 작동을 정지합니다.
먼저 보일러실의 벽면에 고정판을 나사못으로 고정한 후 위쪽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딸깍 소리가 나도록 눌러줍니다. 기존의 보일러에 연결하는 경우에는 보일러에서 룸스위치로 연결된 두 선 중 극성이나 색상에 관계없이 한 선을 절단한 후 저희 제품에서 나온 두 선을 각각 연결하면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소형 크기로 휴대가 간편해 캠핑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스마트폰 충전기를 전원으로 사용해 건전지 교체가 필요 없다고 한다. 게다가 이곳에서는 뛰어난 성능을 갖춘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통해 총 2개의 특허증을 획득했다고 하는데,
보일러의 수명을 고려하여 제품 안전성 인증기관으로부터 UL 인증을 획득한 센서를 사용합니다. 즉 저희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제품의 신뢰성 및 내구성을 높인 제품으로 품질 보증 기한 또한 3년으로 고품질을 자부합니다.
색과 냄새가 없어 침묵의 살인자로 불리는 일산화탄소. 수많은 곳에서 일산화탄소에 노출돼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 이제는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설치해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로부터 우리 가족의 안전을 지키길 바란다.
단풍철이 오면서 등산객들이 늘고 있는데요. 가을 등산 시의 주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등산을 하기 전에는 스트레칭을 통해서 몸을 충분히 풀어주시고요. 등산을 하다 몸에 이상이 느껴지면 휴식을 취하거나 즉시 하산해야겠습니다. 그리고 해가 빨리 떨어지는 가을철에는 오후 4시 이전에는 하산하는 게 좋고요. 산행 중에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등산로 곳곳에 있는 산악 위치 표지판을 확인하고 119에 신고해서 도움을 청하셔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소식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